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광주에프씨에서 국가대표 선수로 성장한 스물두 살의 젊은 윙포워드 엄지성 선수가 유럽 무대 진출 두 경기 만에 첫 번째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기성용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던 시절에 소속팀으로 유명한 웨일즈 연고 스완지시티로 이적해 두 경기 연속 출전했는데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잉글랜드 풋볼리그컵 카라바오컵 일 라운드 경기에 교체로 출전해 삼 대 일 승리에 쐐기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 이날 엄지성 선수의 활약에 대해 영국 현지 언론과 팬들의 호평이 이어졌는데요. 짧은 시간 교체로 뛰면서도 아슬아슬했던 승리를 완승으로 바꾸었던 활약으로 교체 출전 선수 중 영국 신문이 선정한 최고의 평점을 받기도 했습니다. 엄지성 선수의 활약이 어땠는지 그리고 현지 반응은 어떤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팔월 십사일 새벽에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카라바오컵 일 라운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배준호 선수가 소속된 스토크시티가 칼라일 유나이티드의 이 대 영 승리로 이 라운드에 올랐지만 배준호 선수는 부상 우려를 이유로 잉글랜드 챔피언십 개막전에 이어 이번 칼라일 유나이티드전까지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다만 이 부분이 정말 부상 때문인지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이적 협상과 이적설 문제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엄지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주말에 있었던 스완지시티의 미들즈브러와의 잉글랜드 챔피언십 개막전에 선발 출전한 이후 경기 막판 후반 추가 시간에 경미한 부상이 있어서 교체됐었는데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고 이번 길링엄과의 홈경기 카라바오컵 일 라운드 경기는 후반전에 교체로 출전해서 날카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 리그 투 사 부 리그에 속한 길링엄과의 경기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주전 자원으로 분류된 등번호 십 번인 엄지성 선수가 선발 출전이 아니라 교체로 나오면서 챔피언십 이 라운드, 정규리그 이 라운드의 선발 출전을 준비했다는 점에 있어서 주전 경쟁에 이상 신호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교체로 나와서도 본인의 영향력과 날카로운 실력을 분명히 보여줬기 때문에 스완지시티 내에서의 입지를 초반부터 강화할 수 있는 결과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날 경기 시간대별 상황을 살펴보면 전반 이십사 분 만에 왼쪽 측면 공격수로 출전한 로널드 선수가 선제골을 넣었던 스완지시티가 후반전 육 분인 오십일 분 질링엄이 윌리엄스까지 거친 태클로 퇴장을 당하면서 수적 우위를 가져갔거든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칠십 분에 컬렌 선수가 추가골을 넣으면서 쉽게 이길 것 같았어요. 이 대 영이 된 안정적인 상황에서 칠십이 분에 왼쪽 측면에서 뛰던 로널드를 대신해 엄지성 선수가 왼쪽 측면 공격수 자리로 그대로 들어갔거든요. 그 가운데 수적 열세이던 질링엄이 팔십칠 분에 호킨스의 득점으로 한 골을 따라오게 됩니다. 후반 추가 시간이 육 분가량 주어진 가운데 어떻게 보면 질링엄이 동점골을 노릴 수 있는 기세가 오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추가 시간에 엄지성 선수의 침착한 패스를 통해서 압둘라이 선수가 삼 대 일을 만든 쐐기골을 기록하면서 스완지시티가 삼 대 일로 완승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엄지성 선수의 어시스트가 아니었다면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를 수 있었던 그런 경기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날 스완지시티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했습니다.
비포트닉 선수가 최전방에 배치됐고 왼쪽에 로널드, 중앙 공격 미드필더로 쿠퍼, 그리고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압둘라이 선수가 배치가 됐는데, 본래 압둘라이 선수가 수비 라인에서 활약하던 선수인데 최근 측면 공격 자원들의 부상자가 다수 발생하면서 압둘라이 선수가 전진 배치됐고, 그런데 전진 배치되어서도 아주 빼어난 활약과 기술력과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아예 공격수로 쓰는 게 어떻냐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발 출전한 선수 중에 로널드 선수가 선제골을 넣은 것뿐 아니라 여러 차례 현란한 개인 능력과 슈팅을 뿌리면서 팔 점 오 점의 최고 평점 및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이 됐고요. 또 후반전에 추가골을 기록한 압둘라이 같은 경우도 칠 점 팔 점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교체로 출전한 선수들도 다 각각 제 몫을 했는데요. 특히 이 컬렌 선수가 득점을 하면서 칠 점 사 점이었는데 결정적인 어시스트로 삼 대 일을 만들었던 엄지성 선수가 더 높은 칠 점 육 점의 평가, 교체 출전 선수 중에 최고의 평점을 받으면서 교체로 나온 선수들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컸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통계 매체 풋몹의 평가에서도 엄지성 선수가 교체 출전 선수 중에 가장 높은 평점 칠 점 팔 점, 압도적으로 높은 평점을 받았고요. 선발 출전 선수 중에서는 압둘라이가 팔 점 사 점으로 경기 최우수 평가를 받았고 최우수 선수로 선정이 됐고, 그리고 로널드 선수는 팔 점 사 점으로 동점이었지만 세부 평가에서는 압둘라이에게 살짝 밀린 그런 평가가 나왔습니다. 엄지성 선수가 교체로 들어가서 십팔 분밖에 뛰지 않았는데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은 이유는 놀라운 공격 효율성에 있었는데요. 우선 한 차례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기록한 것뿐 아니라 한 차례 슈팅 시도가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지 않았다면 본인의 데뷔골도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차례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는데 이 돌파 시도가 모두 성공했어요. 그리고 스물다섯 번의 볼터치 중에 열네 번의 패스 연결이 있었는데 그 중에 패스 미스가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공격적이고 도전적인 플레이를 펼치면서도 팔십육 퍼센트라는 높은 패스 성공률이 나왔는데요. 사실 구십 퍼센트대보다 아래긴 하지만 실제 패스 횟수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패스 미스가 거의 없었다고 할 수 있고, 또 이 패스 횟수 중에서 무려 세 차례의 패스가 키패스, 기회 창출이었다. 동료의 슈팅으로 연결됐던 상황을 이런 짧은 시간 동안 적은 패스 안에서 무려 세 개나 만들어냈다는 점, 그리고 그 세 개의 패스가 사실상 하나는 어시스트가 됐지만 나머지 두 개의 키패스와 또 결정적인 패스 연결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었던 세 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의 치명적인 패스였다는 점에 있어서 엄지성 선수의 임팩트가 대단했습니다. 비록 세 차례의 크로스 패스는 모두 연결되지 못했지만 어시스트로 이어졌던 패스는 빅찬스였다고 평가가 나왔고요. 또 수비 가담도 열심히 해줬어요. clearing 하나, 가로채기 하나, 그리고 수비 액션 두 개, 공 리커버리도 하나를 기록을 했고요. 경합 상황에서도 지상볼 경합에서 네 차례 중에 두 차례 승리를 하면서 거친 잉글랜드 무대, 특히 하부리그 무대가 피지컬적으로 격렬하기로 유명한데 입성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정말 강하게 부딪혀주면서 본인의 힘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개막전에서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뛰면서도 현란한 돌파력을 보여줬던 엄지성 선수인데요. 이번 경기 왼쪽에서 뛰면서 본인의 주발인 오른발을 더욱더 잘 활용하면서 더 세련된 플레이, 더 매끈한 플레이를 펼쳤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 신문, 웨일즈 지역 신문인 웨일즈 온라인의 보도에서도 로널드 선수가 이날 평점 구 점, 정말 활기찼다라는 평가, 눈부신 플레이를 펼쳤다는 평가 속에 구 점으로 스타맨으로 선정이 되긴 했지만 엄지성 선수는 교체 출전 선수 중에 역시 최고 평점인 칠 점, 잘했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상대의 수비를 뒤늦게 들어가서 충분히 정말 제대로 벌려놨다, 간격을 만들어놨다, 상대의 이 밀집 수비를 완전히 흔들어놨다라는 돌파력과 위치 선정에 대해 평가를 받았고 어시스트도 러블리했다, 정말 좋았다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기 리포트에서도 엄지성 선수가 추가적인 도움이 가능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엄지성 선수가 들어가서 박스 안에서 바로 기회를 만들어줬는데 컬렌 선수가 시도한 슈팅이 골키퍼 정면으로 갔기 때문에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고요. 또 엄지성 선수가 올린 낮은 크로스를 상대 선수인 올리버 호킨스가 막으려다가 자책골이 될 뻔했는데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스완지시티가 계속해서 세 번째 골을 노리던 과정 속에 압둘라이의 슈팅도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는데 스완지시티가 오히려 막판에 이 호킨스가 맥켄지의 크로스 패스를 헤더 슈팅으로 연결하면서 이 대 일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경기 마지막 순간에 정말 팽팽한 긴장감이 돌았는데 후반 추가 시간 이 압둘라이 선수가 엄지성 선수의 낮은 크로스를 침착하게 마무리하면서 스완지시티가 올 시즌 첫 번째 승리이자 카라바오컵 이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엄지성 선수의 함께 동료들과 어울려서 즐거워하는 사진이 웨일즈 온라인의 스완지 경기 결과 헤드라인 메인 사진으로 꼽힐 정도로 엄지성 선수가 현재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날 경기 주요 장면 살펴보면 우선 먼저 왼쪽 측면 공격수로 뛴 로널드 같은 경우도 주전 경쟁에 나서고 있는 측면 공격수인데 왼쪽 사이드의 먼 곳에서 공을 받은 이후 두 명의 질링엄 수비수들을 개인 돌파 능력으로 제쳐내고 나서 박스 안까지 들어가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을 구석으로 정확하게 연결하면서 멋진 골을 터뜨렸습니다. 칠십 분 스완지시티가 이 대 영의 추가골을 넣게 되는데요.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뛴 압둘라이 선수가 수비 뒷공간으로 들어가던 키 선수를 향해서 날카로운 전진 패스를 줬고 키 선수가 문전 반대편으로 달려들어오던 교체 출전 선수 컬렌 선수에게 안정적인 cutback을 연결하면서 컬렌 선수가 가볍게 밀어넣는 슈팅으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칠십구 분 바로 교체해서 들어온 엄지성 선수의 활약이 펼쳐졌는데요. 컬렌 선수가 전진 패스를 준 것 역시 엄지성 선수도 왼쪽 측면에서 수비 두 명의 뒷공간 사이로 뛰어들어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수비 두세 명이 엄지성 선수의 동선을 막아섰거든요. 그 막아선 상태에서 힘으로 팔로 버텨내고 공을 수비가 막을 수 없는 쪽으로 착 돌려놓은 이후에 다시 기다리고 있던 컬렌에게 빠르게 밀어줬고 컬렌 선수가 이 엄지성 선수의 패스를 받아서 바로 왼발 슈팅을 가져갔거든요. 엄지성 선수는 컬렌의 슈팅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몸을 폴쩍 뛰어 올리는 그런 재치를 보이기도 했는데 아쉽게도 이 슈팅이 골키퍼의 정면으로 흐르면서 막히고 말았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추가골을 노리던 스완지 시티가 헤더 슈팅으로 한 골을 따라잡혔는데요. 후반전 추가 시간 육 분에 엄지성 선수의 결정적인 어시스트가 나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압둘라이 선수가 넓게 벌린 상황에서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로 빠져들어가던 키 선수를 향해서 좋은 전진 패스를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키 선수가 오른쪽 측면을 깊숙하게 파고든 이후에 오른발 크로스를 넓게 연결했는데요. 이 상황에서 컬렌 선수를 지나쳐서 왼쪽 측면에서 전진했던 엄지성 선수에게 이 크로스가 배달됐습니다. 엄지성 선수가 역시 왼쪽 사이드에 넓게 벌려있는 상황이었지만 공의 전개 상황을 명확하게 포착하고 이후에 이어질 상황까지 예측한 이후 부지런하게 이 공간을 찾아 들어갔고요. 이 공을 이어받았을 때 수비 두 명이 앞을 지키고 있기도 했지만 사실 이 상황은 본인이 조금의 욕심을 낸다면 바로 슈팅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침착하게 중앙 공간으로 들어온 기점 패스를 연결했던 압둘라이가 문전 중앙에 프리 찬스에 있는 것을 보고 전혀 욕심 부리지 않고 전혀 주저함 없이 바로 땅볼 패스를 가볍게 밀어줬고 이 패스를 압둘라이가 골문 빈 쪽으로 툭 밀어 넣으며 삼 대 일의 쐐기골을 만든 것입니다. 이 골이 터지자마자 득점을 한 압둘라이가 아니라 사실상 밥상을 차려줬다고 할 수 있는 엄지성 선수의 역할이 크다는 것을 동료 선수들도 모두 인정하면서 모두가 엄지성 선수에게 달려들어왔어요. 엄지성 선수도 이 골을 어시스트한 이후에 홈팬들을 향해 관중석을 바라보면서 만세를 했는데요. 이 만세를 하는 엄지성 선수를 향해서 압둘라이, 프랑코, 컬렌 등 주변 선수들이 모두 얼싸안고 축하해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골이 터진 스완지시티의 공식 채널 게시물 댓글에는 크리스티안이라는 영국 현지 팬이 이 경기를 통해서 압둘라이가 십 번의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맡고 로널드를 오른쪽 그리고 엄지성은 왼쪽에 넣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드리블 능력으로 상대를 파괴할 수 있는 로널드가 왼쪽이 아닌 오른쪽으로 가야 하는 이유는 엄지성 선수가 왼쪽에서 더욱더 창의적이고 날카롭고 좋은 판단력을 보였기 때문이고 또 압둘라이가 이런 기점 패스를 워낙 잘 뿌려주고 있다 보니까 이 패턴, 이 조합이 주전 조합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팬들의 여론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엄지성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에 스완지시티와 계약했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장기 계약, 사 년 계약을 맺었는데요. 물론 아직 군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계약 기간 안에 아시안게임 내지 올림픽에 참가해서 메달 획득으로 유럽 무대 활약을 장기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어찌됐거나 미들즈브러와의 지난 팔월 십일 챔피언십 개막전에 선발 출전해서 아쉽게 영 대 일 패배를 겪었던 엄지성 선수는 질링엄과의 카라바오컵 경기 삼 대 일 완승 과정에 첫 번째 어시스트까지 기록했고 또 부상 문제까지 털어냈고 이제 교체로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챔피언십 이 라운드 경기는 또 한 번의 선발 출전을 할 수 있는 체력적인 준비까지 돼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말씀드린 대로 현재 등번호 십일 번을 달고 있는 스완지시티의 주전 레프트 윙어 조시 지넬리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언급드린 로널드와 엄지성 선수 모두 오른쪽 왼쪽 공격수로 표기되어 있는데 아마도 오는 주말에 있을 챔피언십 이 라운드 경기 프레스턴 노스엔드와의 경기에서는 엄지성, 로날드 선수가 함께 공격 측면을 이끌지 않을까라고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엄지성 선수의 올 시즌 세 번째 경기이자 챔피언십 이 라운드 경기는 한국 시간으로 팔월 십칠일 토요일 밤 열한 시에 킥오프하는데요. 이 경기에서 엄지성 선수가 잉글랜드 챔피언십 정규리그에서도 공격 포인트 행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밤 열한 시에는 카디프 시티와 웨일즈 더비가 있고 팔월 삼십일일 밤 열한 시에는 승격을 두고 경쟁을 벌일 수 있는 웨스트브롬, 그리고 구월 십사일 밤 열한 시에는 노리치시티와의 경기도 이어지는데요. 워낙 측면 공격수 포지션에 쟁쟁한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엄지성 선수가 구월 A매치 월드컵 예선전에 소집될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스완지시티에서 꾸준히 주전으로 자리를 잡고 활약을 이어가고 또 스완지시티와 함께 프리미어리그에 올라가거나 스완지시티에서의 활약을 통해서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관심까지 이끌어낸다면 앞으로 정말 측면 공격수 포지션에 있어서 한국 대표팀에 들어가기 위한 엄청나게 뜨거운 경쟁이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경쟁의 대상 중에 한 명은 배준호 선수인데요. 지난 시즌 먼저 잉글랜드 챔피언십 무대에 진출해서 스토크시티 올해 선수상까지 받았죠. 그러면서 올 여름에 페예노르트라는 네덜란드 최고 명문팀의 제안을 받았지만 스토크시티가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거든요. 그러한 가운데 이번에는 프리미어리그 클럽 풀럼에서 배준호 선수 영입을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고, 이와 맞물려서 물론 경미한 부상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긴 하지만 배준호 선수가 최근 두 차례의 스토크시티 경기에 모두 결장하면서 이적 가능성에 대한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배준호 선수는 이번 스토크시티의 카라바오컵 개막전 경기를 준비하면서 축구화를 신고 훈련에 복귀하며 이제 부상 문제를 털어내고 있는 것을 알렸는데요. 과연 배준호 선수가 오는 주말에 있을 스토크시티의 챔피언십 이 라운드 경기는 출전을 하게 될지 아니면 이적에 대한 이야기가 더 나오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스코틀랜드 명문 클럽 셀틱에 소속되어 있는 미드필더 권혁규 선수는 꾸준한 출전 기회를 위해 임대 이적을 선택했는데요. 프리시즌 기간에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 교체로 나와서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브렌단 로저스 감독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결국 해당 포지션에 워낙 베테랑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지난 시즌 후반기에 세인트 미렌으로 임대돼서 자신감도 갖고 또 경기력과 감각을 회복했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스코틀랜드 내에서 또 다른 명망이 있는 팀 하이버니안으로 임대가 됐습니다. 하이버니안에서 활약을 통해 더욱더 성장하고 또 발전해서 다시 셀틱으로 돌아와서 주전 경쟁에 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잉글랜드뿐 아니라 웨일즈, 스코틀랜드 등 영국 무대에 진출해 있는 많은 한국 선수들, 또 한국의 어린 선수들인데요. 이 유럽 무대에서의 경험을 통해 또 올 시즌을 통해서 더욱더 큰 선수가 될 수 있길 응원합니다. 한준티비에서 한국인 유럽파 선수들의 모든 소식, 다양한 곳에서 활약하고 있는 여러 선수들의 이야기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한준티비가 다양한 영상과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